네, 오랜만에 시골에 와서 어, 일을 도와주려고 하는데요. 지금 팔월 중순 되면은 고추 수확이 시작됩니다. 팔월부터 시작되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고추를 따보겠습니다. 아, 많이 붉었네요. 고추를 딸 때는 어, 완전히 뒤에도 다 검은 부분이 없이, 이 검은 부분은 안 익은 거기 때문에 검은 부분 없이 완전히 빨간 거를 땁니다. 딸 때는 어, 이렇게 달려 있는데 그것을 위쪽으로 똑 하면 이렇게 완전하게 어, 완벽하게 따집니다. 그리고 고추는 빨리 따는 것도 되게 중요해요. 양이 엄청 많은데 또 헤어라 내어라 따면은 한도 끝도 없기 때문에 한번 따고 한 일주일에 한번 또 따고 계속 그렇게 어, 계속 반복적으로 따줘야 됩니다. 따서 저희는 이런 비료 푸대에 담고 또 큰 푸대에 담아서 어, 밀차로 옮기고 있습니다. 네. 보통 양옆으로 보면서 이렇게 따는데 어, 저는 좀 속도가 느려서 한쪽으로만 먼저 따려고 합니다. 고추를 딸 때는 여러 명이 같이 따야 더 능률도 높아지고 서로 얘기도 하고 또 약간 경쟁도 되면서 더 빠르게 딸 수가 있습니다. 근데 지금은 저는 혼자 따고 있습니다. 어, 덥네요. 그래도 고추 품종이 약간 키가 큰 거라 어, 그늘이 돼주고 그래서 조금 쉬운 것 같습니다. 공간도 어, 넓어서 음, 넓은 게 더 좋죠. 좁으면 더 힘드니까. 그리고 고추를 따는 새로운 기계를 어, 가져왔습니다. 여기서 앉아서 어, 따는 거고, 이렇게 비료대를 놓고 앉아서 따면은 쭈그리고 앉아서 따는 것보다 훨씬 어, 허리도 편하고 좋죠. 어, 좀 희한한 게 다 나왔네요. 이제 이렇게 가면서 딸 수 있겠습니다. 와, 뜨겁네요. 지금 한낮이라 세 시 정도 되는데, 원래 이 시간대에는 일을 하면 안 되는데 저는 오늘 늦게 와서 조금이라도 일을 해주고 가기 위해서 지금 나왔습니다. 와, 고추가 올해는 잘 됐네요. 이게 탄저병도 안 걸리고, 원래 물이 많으면은 이게 터지는데 한동안 어, 폭염이 계속됐고 또 장마가 어, 이거 열렸을 때는 장마가 없었기 때문에 <clears throat> 탄저병도 안 걸리고 고추가 아주 잘 됐습니다. 네, 다행이네요. 작년에는 탄저병 때문에 전혀 안 됐거든요. 완전 망했었거든요. 근데 올해는 고추를 많이 심었는데 음, 다행히 농사가 잘 돼서 어, 수확하는데도 기쁠 것 같습니다.
고추는 어, 농약을 많이 하면 할수록 더 어, 잘 된다고 합니다. 저 잘 많이 먹는다고 하는데요. 저희 집은 항상 예전부터 농약을 많이 안 했어요. 어, 약간 할 일도 너무 많고 다른 할 일도 많고, 그래서 남들 한 네 번 하는데 저희는 한 두 번 정도만 해서 뭐 많이는 열리지 않지만 그래도 어, 그걸 아는 사람들은 오히려 저희 집 고추를 많이 좋아하더라고요. 식당 하는 분들이나. 그래서 어, 해마다 어, 맡아두고 맡아놓고 이렇게 가져가는 분들이 있습니다. 네. 전에 평양 고추 축제 할 때는 고추도 내고 또 내기도 하고 그랬었는데 어, 축제가 없어져서 그런 것이 없어서 좀 아쉽긴 할 것 같습니다. 고추를 따다보면 톡톡 톡톡 잘 끊어지거든요. 이거 어, 꼭지가. 그러면 재밌습니다. 그래도 고추 따는 거는 그렇게 허리가 뭐 아플 수도 있고 하지만 그래도 어, 같이 여럿이 따면 재밌고 아주 힘들진 않은 그런 작업 같습니다. 음. 물론 따면은 따고 나면 손톱에 물이 들어서 어, 좀 학교 다닐 때 창피해서 잘 안 보여주고 그랬던 기억도 나네요. 고추가 품종이 그렇게 큰 품종이 아니군요. 그래서 크기가 크진 않습니다. 아유, 안, 안 익은 것도 따버렸네. 고추가 좀 작다 했더니 제가 청양고추를 따고 있었네요. 이 큰 고추를 땄어야 되는데. 음, 큰 고추를 따서 어, 세척하고 건조기에서 말린 후에 어, 조만간 다음 주에 낸다고 합니다. 고추금이 얼마나 될지 모르겠지만 드디어 수확의 기쁨을 맛보기에 저도 일조를 하려고 합니다. 와, 크긴 하네요. 아, 빨리 따야겠네. 그리고 이게 바로 고추 따는 그런 받침대입니다. 어떻게 쓰냐면은 발을 넣고 신발도 마저 넣고 이런 상태에서 <laughs> 앉을 수 있죠. 그럼 어느 정도 높이가 딱 맞게 됩니다. 그럼 쭈그리 앉을지도 않아도 되고, 네, 딱 자세가 나오게 됩니다. 물론 서서 따면은 더 빠를 수도 있어요. 근데 음, 다 익었는지 안 익었는지 어, 옆에서 더 잘 보여서 음, 이렇게 앉아서 따보려고 합니다. 아이고, 고추가 튼실하네요. 아주 잘 됐군요. 물론 뭐 벌레 먹거나 썩은 것도 약간 있긴 합니다만 그래도 이 정도면 엄청 잘 됐습니다. 고추를 딸 때는 이렇게 어, 아래에서 위로 들어 올리듯 들어 올리듯 땁니다. 그래야 아주 잘 따집니다.
뒤까지 잘 봐서 잘 익은 것만, 검지 않고 완전히 빨간 것만 이렇게 들어 올리듯 이렇게 땁니다. 음. 고추 농사가 이렇게 어, 풍년인데요. 올해 어, 기후가 아주 고추 농사에 적합하게 잘 된 것 같습니다. 고추 농사가 저희도 풍년인데 이 정도면은 어, 우리나라 거의 다 풍년일 것 같습니다. 그만큼 어, 고추 물량 많아서 고추금은 싸겠죠. 음. 그래도 올해는 음, 국민들이 고추를 좀 약간 저렴한 가격에 어, 사 먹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오, 이렇게 고추가 잘 되니까 딸 때도 기분이 좋네요. 음, 역시 농사는 힘들어도 이렇게 잘 되면은 참 보람있고 기분이 좋게 즐겁게 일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고추도 지금부터 따면은 한 추석 때 지날 때까지 따고, 음, 그 이후로 서리 맞고 끝물일 텐데요. 아이고, 잘못 따버렸네요. 너무 힘을 주다 보니까 다른 것까지 가지까지 떨어져 버렸습니다. 그럴 때는 그냥 이렇게 위에 올려놓고 어, 익기를 바라야죠. 네, 한 손으로 찍고 따다 보니까 그렇게 됐는데요. 다시 열심히 두 손으로 따고 있습니다. 네, 제가 한 두 시간 동안 딴 겁니다. 어, 고추가 되게 굵고 크네요. 아, 두 시간 동안 열심히 따느라 땄는데 속도가 느려서인지 이거밖에 따지 못했습니다. 네, 시간이 부족한 게 아쉽네요. 저는 이제 집으로 올라가야 되기 때문에 이만. 네, 지금 고추 세척하는 곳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여기 이 장치가 고추 씻는 그런 기계입니다. 여기를 빙빙빙 돌아가면서 여기다 놓으면은 들어가서 어, 농약 같은 것을 깨끗하게 세척해서 이쪽으로 나오는 거죠. 네. 그래도 저런 기계가 있으니 좋은 것 같네요. 와, 형과 누나가 그리고 엄마가 많이 따놨군요. 네, 지금 무슨 소리가 들리시죠? 이게 건조기입니다. 고추를 씻어서 이렇게 여기다 한 겹씩 넣어서 건조시키는 겁니다. 말리는 거죠. 네, 건조시킨 고추는 이렇게 어, 들여와서 집으로 들여와서 이렇게 포장을 하고, 아, 다듬어서 어, 안 좋은 거 빼고 좋은 거만 추려서 이렇게 큰 봉지에 담아놨습니다. 낮에도 그렇게 해질 때까지 일하고, 해 뜨자마자 일하고, 밤에도 어두워지면 집 안에서 이렇게 고추 고르는 일을 하는 아주 바쁜 시기입니다. 네, 이렇게 고추 꼭지를 따고 어, 잘 다듬는 거죠. 상품성이 좋게.
네, 이것을 이제 고추 장사가 사서 방앗간에서 빻아서 고춧가루를 만들고 뭐 고추장을 만드는 겁니다. 네, 올해 고추 농사가 잘 됐는데 어느 순간 또 탄저병이 도져서 확 잡아갈 수도 있기 때문에 어, 잘 어, 됐을 지금 이 시기에 바짝 어, 수확을 잘 해서 어, 팔고 그래야 될 겁니다. 네, 역시 고추를 따다 보니 좀 손에 고추물이 들었네요. 이렇게 박박 잘 닦아야 됩니다. 고추를 따다가 와, 목에 오늘은 왠지 안 물린다 싶었더니 되게 많이 물렸네요. 긴 바지를 입고 철저히 무장했는데도 바지를 뚫고 많이 물었습니다. 팔월 이 시기에 또 나오는 작물로 어, 토마토도 있고, 네, 깨, 깻잎, 음, 깻잎 좋죠. 그리고 와, 수박은 좀 작은 건 많지만 와, 참외가 굉장히 큽니다. 네, 제 손만 한데요. 네, 제가 손이 큰데 예, 엄청 크네요. 음, 아주 싱싱하고 바삭바삭 바삭바삭. 토마토도. 예, 음, 저희 공인데 상처가 났습니다. 누군가 와서 목을 물고 여기도 물었나 봅니다. 아, 불쌍하네요. 네, 옥수수입니다.
이 속에 들어있어.
<laughs> 안녕.
엄마가 사랑해.